와, 여러분 감자님이랑 만났어요.
아니, 너 어디 있었어?
우리 민똥. 야, 나 저기 있었다고.
어딘지 모르겠다.
아, 왜 네가 여기라고 말해줬어야.
내가 여기라 말했잖아.
아, 화장실 여기도 있구나. 아, 드디어 만났어요. 와, 오늘 날씨가 너무 화창해요. 구름도 너무 멋있다. 홍대 오랜만에 온다. 나 요새 진짜 맨날 학원집 학원집이야.
구라치지 마.
진짜야.
어느 쪽이냐?
저도 모르겠어요. 짬뽕 까르보나라 레시피 좀 알려주실래요?
<laughs> 뭔 말만 하면.
아, 왜냐면 너무 궁금하거든요.
네. 소세지를 썰고, 양파를 썰고, 짬뽕이 진짬뽕에 기름이 <laughs> 여기 기름이 있잖아, 기름이.
네? 네? <gasps> 위험해, 위험해. 내가 너의 생명의 의미. 아, 그러니까 짬뽕을 진짬뽕으로 쓰는 거야?
일로 가는 건가? 어. 그거를 볶다가
양파랑 소세지를?
먼저 소세지를 먼저 볶아.
응.
그 다음에 양파를 넣어.
헐, 나 뭔가 맛있을 것 같아.
나는 없어서 그냥 소세지 넣었어.
왜 없었어?
안 샀났어.
도대체 왜 없었냐고. 왜 안 샀냐고. 와, 연남동 숲길에 도착했습니다.
연트럴 파크.
연트럴 파크. My pronunciation is very good. Wow. 빈티지스러우면서 예쁜 곳이 되게 많아요.
뭐라고?
저 멀리서 유진님이.
왜, 문 닫았어, 설마? 왜 이렇게 좋아해?
에?
문 닫았어?
그냥 좋아하는 거 아니야? 아, 검은 머리!
문 닫았어.
아, 안 돼, 제발.
아닌가?
연남살롱 도착! 문 닫았어?
수요일입니다.
아, 잠깐만.
야, 미친아, 격주 화요일이야.
아, 진짜.
격주 화요일. 우리가 하필 이날 온 거야.
난 꿈이 있어요.
야, 너 아주, 아주 볼링, 프로 볼러니?
꿈을 믿어요.
프로 볼링 선수들은 뭐라 그래? 볼러. 볼러 맞아?
야! 잠깐만. 우리 어디 가냐고.
야, 우리 어디 갈까? 아, 나 연남살롱 진짜 내가 엄청 찾아보고 갔는데, 쉣. 격주 화요일. 빡치게 진짜.
야, 엄청 찾아봤는데 왜 그건 못 찾았어?
몰랐지?
얘들아. 얘들아. 우리 시원한 아메리카노랑 케이크 있는데 똑같은 카메라인데요?
아메리카노. 카메라가 바뀌었네. 노관심이어서 몰라.
이제 도착했어요. 제네럴 닥터. 오, 신기한데? 오, 신기한데? 대박. 대박. 주택집처럼 해놨다.
야, 진짜 주택집처럼 생겼다고 말 안 했으면은 그냥 지나칠 뻔했어.
우와, 신기방기. 우와.
졸라 신기한데?
우와, 신기방기. 와. 이거 뭐야?
먹는 건 줄 알았어.
먹는 거야. 계란.
계란이야, 계란.
이거 볼링인가 봐.
깨 될지. 야, 볼링핀이다. 야,
볼링 중독자.
너를 위해서. 진짜 볼링핀인데?
메뉴판이 있어요.
빨리. 뭐 영수증 가질 사람?
아니?
없어. 필요 없어.
와, 2층은 가정집이래요. 신기한 구조가.
야, 여기 앉자, 여기.
왜? 그래.
너네 둘이 거기 앉을래?
좋아.
아, 여기는
여기는 이게 있네?
와, 이건 뭐예요?
그럼 가운데를 비워놓고 하는 건가?
와이파이가 있나?
아, 처음에 이거에서 시작하는 거 아닐까? 이 빈 칸에서?
물어볼까? 물어보고 오겠습니다. 대박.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신기방기. 근데 진짜 신기하게 생겼다.
그지? 내가 말했잖아.
저 간장 약간 발사믹처럼 생겼어요.
아, 이거 신기하게 생겼다고?
어.
쉣.
왜?
<laughs> 치즈케이크 신기하게 생겼다 말한 거야.
얘도 신기하게 생겼어. 마치 너의 얼굴처럼.
응, 고마워. 냄새 너무 좋아.
오. 와. 다 들어가?
응, 딱 맞게 들어가.
오, 맛있다. 우와!
기다려, 다시, 다시, 다시. 아, 잠깐만. 초점이 안 맞아. 너가 너무 움직여서 초점이 안 맞는다고. <laughs> 그만 좀 봐.
됐어? 찍히고 있어?
아까부터 계속 찍고 있어, 그냥.
아, 그래? 그러면 먹어보자. 뭐야, 이거 두부 같아.
맛있어.
연두부 먹는 것 같아요. 밑에는 약간 그 로투스처럼 포키로 돼 있어.
로투스?
계피 맛 약간 나는?
위에는 다 치즈야, 그럼?
응.
맛있네. 나 진짜 신기하다.
그지?
그렇지. <laughs> 아, 처음에는 그 표정 나온다니까.
연두부 같지? 약간 치즈 같지? 치즈. 두 개짜리도 있어? 엥? 이게 완성품인가 보지 뭐.
저것도 핀이 4개 부족한데.
아, 그래?
원래 핀 몇 개야?
볼링핀 10개잖아.
야, 근데 왜 볼링공이 안 동그래? 저걸 어떻게 굴려?
이걸로 이제 넘어지지 말라고 벽을 세워주는 거야.
아, 그래?
어?
오.
커브를 생각해야 되는 거야.
야, 이거 옆으로 굴리면 돼?
아니, 너 굴려 머리 없어.
뭐야?
최고의. 야, 이거 그냥 이렇게 신나 가면 막.
아, 김이 묻혔어.
아니, 야, 내가 커브를 생각해서 돌려야 되는 거라고 원래.
한 개 남았어.
그냥 넌 던져서 그래, 던져서.
이렇게 돌아가니까.
또 볼링 동아리라고 또.
와! 커브를 생각해서 해볼게.
그래, 던지지 말고 해봐. <laughs> 바보야.
어렵네, 이거.
야, 내가 잘하는 거라니까.
던졌어. 근데 이거 볼링 맞나? 이거 이렇게 던져.
너는 왜 항상 카메라만 있으면 춤을 춰?
내가 언제?
<laughs>
이게 진짜 일리 없어.
내가 카메라 있다고 막 춤추는 사람 아니야.
이게 진짜 일리 없어.
팬이 되게 몇 개 안 올린다.
야, 나 일주일에 그래도 한 개 이상은 올리거든?
그러니까 좀 많이 좀 올려야지.
야, 너가 만들어봐. 얼마나 이게.
난 그래서 안 만들잖아. <laughs>
야, 너 몇 개나 밀렸어?
하나. <laughs>
아니, 야, 여기 내 채널을 들어가서 봐봐.
어떻게 들어가?
아, 와, 어떻게 들어가?
들어가 본 적이 없다는 거지.
유진이 혼나야겠다.
아, 여기 있네. 하나.
야, 너 구독 중이긴 하니? 그래, 정말 구독 중이구나.
구독 중이야?
다행이네.
구독 중이야.
구독 중인지도 몰라.
하나, 둘,
개웃기네.
야, 너 안 본 거 본 척하지 마라.
셋, 넷, 다섯, <laughs> 여섯,
너 본 게 더 본 거 세는 게 더 빠르잖아.
도대체 언제 끄는 것이지?
일곱.
어, 야, 이거 뭐야? 아, 아니구나, 깜짝이야.
야, 나 7개 밀렸어.
야, 나는 너가 무슨 땡땡 까르보나라 이런 거 만드는 게 좋아.
아, 빨리 보라고. 아, 요리하는 거?
왜냐면 내가 까르보나라를 좋아하니까. 아니, 요리하는 거 말고 무슨 까르보나라 이런 거.
그러면, 그럼? 아, 까르보나라만 좋아한다?
난 너네 아버지 나오는 게 좋아.
아.
<laughs>
나도 좋아.
여러분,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이 카메라 좀 잘 나오지 않아? 하나, 둘, 셋. 이게 뭔지 알아맞추는 사람.
토끼와 거북이.
아니, 그건 나도 아는데. <laughs> 이걸 누가 그린 거야. 그 뉴이스트에 종현이라는 애가 있어요.
전혀 몰랐어.
아, 이렇게 놀랄 수가.
왜 민현 얼굴 다 찢어놨어?
아니, 찢어진 게 아니라 이게, 아니, 이게 물이 닿거나 그러니까.
너 솔직히 말해봐. 팬 아니지?
아니, 아, 민현님, 민현님 사랑해요.
안티지, 안티. 야, 팬인데 어떻게 이렇게 막 다룰 수가 있어?
아니, 막 다루는 게 아니라 이게 제가 혼자 막 벗겨져요.
얘 누구야?
저런 거 원래 아까워서 못 쓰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이거 뭐야?
아니, 이거는 내가 액정 필름.
이건 뭐야? 필름이 이렇게 찌그러져?
야, 근데 심지어 더 심한 게 액정 필름도 이 상태인데
이건 누구야?
액정도 깨졌어.
뒤에 팬이라는 그 미녀는 더 심해.
아니, 아, 진짜 여러분 저 억울합니다.
더 심해.
아니, 이거 저의 불찰이 아니에요. 정말로. 정말 믿어주세요.
그럼 누가 했어?
자기 혼자서 민현님이 2D 세상에서 벗어나고 싶어서 발악을 하시는 거지.
그럼 누가 했어? <laughs> 너 혹시 또라이야?
그래서
<laughs> 나도 보여줘.
안 돼, 너 눈이 멀어버릴지도 몰라. 조심해야 돼.
아, 난 좀 멀고 싶어. 좀 보여줘봐.
알겠어. 자, 여기!
아, 근데 시훈이
아, 근데
잘생겼지?
아니야.
볼 때마다 너무 다른 사람 같아.
영상이 더 잘생겼어.
머리 색깔이 달라서 그래.
너 보여주는 사람마다.
그래서 그래. 덕질 테스트. 아까 내 유튜브 테스트는 정말 실망이고요. 이 점수는 좀 자, 이분은 누구시죠?
아니, 야, 라이관린.
오, 어디서 왔어? 무슨 나라에서 왔어?
봐봐. 나도 알려줘.
대만.
오!
얘 박우진.
오!
박지훈.
얘는. 오, 얘는. 얘는 뭐로 유명해?
박지훈은 귀여운 걸로 유명한.
귀여운 건데 얘만의 마스코트가 있잖아.
야, 박지훈이 나이
몰라, 그건.
아, 몰라?
많은 애 아니야?
<laughs> 메인 보컬 김재환이 알지?
많지 않아. 오, 얘는. 아, 별명 뭐게?
별명까지 맞춰야 돼?
별명까지 알아야 돼?
여기 되게 빡세다.
알겠어.
여기 시험 되게 빡세네.
여기 얘는?
잠깐만, 얘 패스 일단 잠깐만 일단.
아, 패스?
나
아, 이분은요?
하성운.
오, 얘는.
자세히 봐야 돼.
자세히 보아야 아름답다.
나도 그 생각했어.
너도 그렇다.
뭐야, 강다니엘은 아직도 안 나왔어, 근데?
이거.
아니, 강다니엘.
오, 맞아.
<laughs> 강다니엘 알아.
강다니엘.
옹성우?
오!
황민현.
오!
아니, 난 제 반응이 너무 웃겨. 우와!
야, 우리 민현님 나와가지고 너무 기뻐가지고. 뭐로 유명하냐면 딱 그 프로듀스 101 시작할 때 기사가 막 났지.
뭐를 맡았어?
이대휘?
어, 맞아. 나야나 센터.
센터.
이대위?
이대휘, 대휘.
이대휘. 얘 진짜 몰라.
어.
윤지성
중위,
어, 맞아.
맞지?
소위 그런 건 줄 알았잖아.
윤지성, 배진영. 너 아는 애 있어?
아, 난 당연히 모르지.
아, 얘는 모르지.
나 강다니엘 하나밖에 모른다니까.
한 명도 몰라? 강다니엘 누구야?
난 강다니엘밖에 모르는 바보.
가운데 강다니엘.
맞아.
얘가 제일 많이 나오던데. <laughs> 황민현?
응.
아, 황민현 얘 조금 알아볼 것 같아. 너 때문에.
왜? 야, 우리 민현님 많이 사랑해주세요.
너 뭘, 박지훈은 누구야?
박지훈은 여기 윙크 소년.
어디?
진짜 귀여워.
뭐야? 저장.
어, 맞아. 아, 맞아.
아, 맞아.
저장 진짜 유명하잖아. 저는, 지금 우리는 다 같이 수다를 마치고 닭날다를 가고 있어요. 닭날다는 닭을 전문으로 하는 요리점인데 정말 기대가 됩니다. 와! 이렇게 골목을 가다 보면 우와, 신기해.
대강라면 한번 먹어봐요.
기본 안주?
이것도 찍어.
메뉴판이에요. 나 이거 두 번째로 와봐, 여기. 우리 뭐 시켜요?
뉴철판. 플라잉 치킨.
이거 먹고 싶은가?
응.
야, 우리 밥도 먹자, 제발. 헐, 똥집도 맛있겠다.
당연하지. 그거 주먹밥인가 뭔가 시켜야 돼.
저기요. 저희 한 마리 반이랑 이거 알밥?
네.
하나만 돼?
어.
하나 시켜주세요. 그리고 나머지 두 명 오면은 또 시킬게요.
네, 이거 치즈 없는 거세요.
치즈 없어?
아니, 뉴, 야, 이걸로.
네, 이걸로.
아.
네, 이거 한 마리 반. 네, 매운 정도 어떻게 해드릴까요?
그냥 중간.
조금?
중간으로?
네.
아, 정유진 못 먹나?
아니야, 걔 엽떡 잘 먹잖아.
아, 그래? 중간.
와, 냄새 대박.
뼈 있나?
순살 아닐까? 아, 여러분 진심 냄새와 비주얼이 대박이에요.
이거 보세요. 볶음밥?
아, 너무 먹고 싶어. 얘 빨리 오라 그래.
강민당
얘는 알밥. 여기에 비벼 먹는 밥이에요. 어떡해? 비주얼 진심 대박이야.
한 마리 반?
응. 짜란.
잘 들어올려, 잘 들어올려.
와우, 맨. 거의 CF야, CF.
동영상 찍어?
잘 먹겠습니다.
그래라.
아, 뭐지 이게?
야, 진짜 너무 맛있어. 고구마도 들어있네요, 고구마.
아.
맛있는데?
약간 양념 바베큐 같은 맛?
뭐야?
메추리알도 있어요.
그거 떡이야.
떡이네?
근데 뭐야 얘는 근데?
뉴 철판. 언니네 것도 뉴 철판이.
근데 여기 누구 계시는 거야?
진짜 너무 맛있는데? 응.
아니?
내 거야 이거.
할머니용 1인 1닭.
내가 다 먹을 거야.
강다니엘 나오면 소리 질러줘.
응. 아, 카드가 여러 개야?
성훈이.
생훈이, 하생우이.
뭐야? 아, 이것도 성훈이.
그건 원래 똑같은 사람으로 나와.
진짜?
어.
아, 근데 뭐가 이렇게 알차? 되게 많.
그치?
야, 너무 처참해. 야, 첫 번째, 지연이 진짜 잘한다. 우와, 나 그래도 한 3개 맞았다. 지연이 거, 야, 대박. 야, 완전 잘해. 대박. 너 몇 점이냐?
아, 몰라?
야, 나랑 비슷하네.
제일 잘한 게 5점이야.
나보단 잘한 것 같아. 나 제일 잘한 거, 6점. 아까보단 나은 것 같아. 와, 나 아까보다 훨씬 나아졌어. 대박. 이제 노란색만 맞추면 모두 맞추는 건데.
네, 김민정 선수 활을 아주 신중하게 꼽고 있는데요. 과연 오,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빨간색입니다. 빨간색.
오! 헐, 대박이야. 나 노란색 맞았어. 뭐야? 대박. 와, 제일 마지막에 제일 잘 썼다. 겁나 뿌듯한 것. 오늘 이렇게 열심히 활을 쏘고 지금 왼쪽 팔을 들 수가 없어요. 너무 힘들어서. 네, 오늘 이렇게 홍대에서 열심히 노는 브이로그를 찍었는데요. 정말 힘드네요. 그리고 이제 집을 갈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다음 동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야, 인사해줘, 인사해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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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안녕.
아니 근데 아예 오른쪽을 보고 쐈는데.